여보, 오늘 별일 없지? 나 일찍 퇴근하는데 저녁에 외식이나 할까? 당신은 일 언제 끝나? 내가 당신 회사 앞으로 데리러 갈게.
오늘? 오늘은 좀 곤란한데 미안해서 어쩌지? 나 퇴근하면 엄마 가게 가서 일 도와드릴 생각이거든. 오늘 저녁에 단체 회식 손님 온다고 해서 엄마가 많이 힘들 것 같아.
당신 퇴근하고 장모님 가게에 나가서 일을 도와드리겠다고? 일하시는 분들 있지 않아?
그렇긴 한데 가장 오래 일하시던 분이 이번 주 내내 휴가래. 하필 이럴 때 단체 예약이 들어오는 바람에 내가 가서 조금 봐드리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아.
그래도 당신도 하루 종일 일하고 피곤할 텐데 저녁에 가게 일까지 괜찮겠어? 굳이 힘든 일까지 안 해도 장모님 가게 잘 굴러가잖아. 그러지 말고 오늘은 나랑 데이트하자. 둘이 같이 외식하고 시간 보낸 지도 정말 오래됐잖아.
돌아는 가겠지. 근데 엄마가 엄청 피곤할 거 아니야? 당신이랑 데이트하고 있어도 엄마 신경 쓰여서 마음이 불편할 것 같아. 그냥 내가 가서 도와드리고 올래.
에휴, 그럼 어쩔 수 없지. 나는 먼저 퇴근하고 집에 가 있을게. 장모님 일 도와드리는 건 좋은데 너무 고생해서 몸살 나고 그러면 안 돼.
알겠어. 외식은 다음에 하자. 이해해줘서 고마워. 저희 엄마는 식당을 하고 계시고 최근 들어 직원 문제 때문에 고생이 많으세요. 월급을 달라는 대로 줘도 일을 안 한다고 그만두는 사람들도 많고 그렇다고 많이 뽑아놓으면 매달 나가는 인건비만 해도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단체 예약이나 손님이 많이 몰려오면 너무 힘들어하기 때문에 제가 퇴근하고 엄마 가게에 들러서 종종 일손을 도와드려요. 저도 피곤하지만 그렇게 해드리는 것이 마음 편하고 또 그렇게 일해드리면 나중에 엄마가 알아서 다 챙겨주시거든요. 제가 아이 갖기 전까지는 자발적으로 많이 도와드렸는데 작년에 첫째를 낳게 되고 그 이후로 집에서 애 보느라 정신없이 바빴습니다.
나다. 우리 서준이는 잘 크고 있냐?
어머님 안녕하셨어요? 서준이 조금 전에 밥 먹고 지금 자고 있어요. 사진이라도 찍어서 보내드릴까요?
그래, 그런 건 내가 이야기하기 전에 알아서 좀 보내라. 그리고 너 요즘도 너희 엄마 가게 나가서 서빙하고 일 도와주고 그러냐?
아니요, 임신한 뒤로부터는 못 도와드리죠. 지금은 애 보느라 정신없어서 그럴 시간도 없어요.
잘 됐네. 안 그래도 옛날부터 너가 식당 일 다니는 거 마음에 안 들었는데. 아니, 사돈댁도 그렇지. 아무리 바빠도 결혼한 애를 데려다가 부려먹는 게 경우에 맞는 일이니?
저희 엄마가 도와달라고 부르신 건 아니고요. 제가 도와드리고 싶어서 자발적으로 나서서 한 거예요. 그리고 임신한 뒤로는 엄마가 먼저 절대 가게 나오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건 당연한 소리지. 딸내미 시집 보내놨으면 출가 외인인데. 너도 자꾸 친정 들락거리고 그래서 좋을 거 없다.
어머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아무튼 너 다음 달 말에 서준이 돌잔치 어디서 할 생각이냐? 예약은 잡아놨어?
아, 지금 몇 가지 중에 고르고 있어요. 직접 가서 음식도 보고 공간이나 이것저것 봐야 하니까요. 빨리 장소 정해서 알려드릴게요.
친척들도 다 오실 텐데 괜히 돈 아끼다가 망신 당하지 말고 고급스러운 곳에서 해라. 기왕이면 호텔 뷔페 같은 곳이 좋겠다.
어머님, 요즘 호텔 뷔페 엄청 비싸요. 한 사람당 식비만 10만 원이 그냥 넘어갈 텐데.
우리 집안에 장손이 태어났는데 그 정도도 못해? 그러면 너희 엄마 식당 같은 곳에서 할 생각이야? 세상 천지에 망신 당하고 싶으면 맘대로 해라.
무슨 말씀을 또 그렇게 하세요? 저희 엄마 식당에서 할 생각도 없었지만 그래도 거기가 뭐 어때서요?
아유, 됐다. 또 자기 엄마 욕 보였다고 발끈하기는. 너가 그러니까 더 없어 보이는 거야. 아무튼 장소 정하고 예약까지 다 하면 나한테 알려줘야 한다. 친척분들한테 다 알려드려야지.
저희 남편은 별 문제 없는데 시모가 처음부터 왕재수였어요. 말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마다 어쩜 저렇게 정이 떨어지는지. 은근히 돌려서 엄마랑 저를 무시하는데 스트레스를 엄청 받더라고요. 허세는 어찌나 심한지 가진 건 쥐뿔도 없으면서 명품 옷에 좋은 차 그리고 남들 무시하는 건 기본입니다. 겨우 돌잔치 하는데 호텔 뷔페를 예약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어머님 말씀 듣고 혹시나 하고 물어봤더니 최소 인당 식사비로 12만 원 달라더군요. 거기에 룸대여하고 돌잔치 장식으로 꾸며주는 데 드는 비용까지 하면 손해가 너무 막심할 것 같았습니다. 자기가 돈 보태줄 것도 아니면서 어쩌면 저렇게 생각 없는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적당한 곳으로 예약을 하고 이제 다음 주면 아이 돌잔치가 다가오는데 갑자기 시어머니가 이상한 소리를 하는 겁니다.
다음 주 주말이 우리 서준이 돌잔치 맞지? 준비는 차질 없이 완벽하게 마쳤어?
네, 업체에 맡겼고 제가 확인까지 다 했어요. 오시는 분들 답례품까지 전부 완벽하게 준비했습니다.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친척분들 다 모시고 서준이 처음 인사드리는 자리니까 절대로 실수 없어야 한다. 우리 집안 장손이라 다들 기대 많이 하고 계실 거야.
네, 몇 번이나 확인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내가 뭐 하나 물어보려고 연락했는데 혹시 너희 어머님도 그날 오시니? 식당이 바쁘거나 예약이 많아서 못 오시는 거 아니야?
그건 걱정 마세요. 하루 문 닫고 오신다고 했어요. 아무리 장사가 중요해도 손자 돌잔치에는 오셔야죠.
그래? 바쁘시면 그냥 장사하시는 게 낫지 않니? 어차피 나도 있고 굳이 다 올 필요는 없을 텐데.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모르겠네요. 갑자기 왜 이상한 소리를 하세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좀 그렇잖니. 우리 집안 식구들 다 모이는 자리인데 너희 엄마가 식당에서 일하고 와서 꼬질꼬질하게 나타나면 우리 집안 체면도 있고.
네? 꼬질꼬질하다뇨?
나는 그냥 걱정되니까 하는 소리야. 사부인이 평소에 잘 안 꾸미고 다니시니까 식당 음식 냄새 풀풀 풍기고 그러면 다른 사람들 보기에 안 좋잖아.
어머님 진짜 이런 말까지 하셔야 직성이 풀리시겠어요? 제가 지금까지는 한 귀로 듣고 흘리면서 참으려고 했는데 더 이상은 진짜 못 참겠네요.
또 또 그런다. 너는 너희 엄마 이야기만 나오면 예민하게 받아들이더라. 화부터 내지 말고 생각을 해봐. 내가 하는 말에도 일리가 있다니까.
알겠습니다. 돌잔치에 저희 엄마 안 부를게요. 이제 만족하시겠어요?
그래, 사부인한테는 좀 죄송한 말이지만 이게 맞지. 조금 서운해하실지는 몰라도 손주를 위한 일이라면 양보하고 빠져주는 것도 할 줄 아셔야 돼.
다음 주에 저희 엄마 오시지 말라고 방금 연락드렸고 제 친구들이나 회사 동료분들에게도 오시지 말라고 단체 문자 돌렸어요.
아니, 그 사람들은 왜? 너 대학 친구들이나 너가 다니는 회사 사람들은 전부 좋은 직업에 멀쩡한 사람들이잖아. 그런 사람들은 무조건 불러야지.
아니에요. 저도 다음 주에 안 갈 거니까 괜찮아요. 예약은 해놨으니까 어머님이랑 친척분들 오셔서 식사 잘하고 가세요. 저는 저희 엄마랑 제 지인들만 다른 곳으로 불러서 작게 따로 모이면 되거든요.
그게 무슨 소리니? 돌잔치를 따로 하자는 거야?
네, 다음 주는 어머님이랑 시댁 친척분들끼리 모여서 돌잔치 하시고요. 저희는 저희끼리 알아서 다른 날에 따로 할게요. 돌반지나 선물 같은 것도 필요 없으니까 오시는 분들 본인 식사비만 알아서 계산하고 가라 하세요.
너 이게 무슨 짓이야? 너가 이러면 내가 친척들 앞에서 체면이 뭐가 돼?
뭐가 되긴요. 똥이 되겠죠. 그동안 어머님이 이상한 말씀 하셔도 웬만하면 참고 넘어가려 했는데 이젠 안 되겠어요. 앞으로 저는 어머님 없다고 생각하고 살 테니까 찾지 말아주세요.
뭐? 인연 끊고 살겠다고?
저희 엄마가 창피하신 것 같은데 그 딸인 저라고 안 창피하시겠어요? 어머님 앞에 안 나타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야, 너 말 다 했어? 그게 시어머니한테 할 소리냐?
더 이상 드릴 말씀도 없으니까 하실 말씀 있으면 남편 통해서 해주세요.
야!
그렇게 저는 시모를 손절했어요. 남편도 자초지종을 듣더니 이번 일은 자기 엄마가 100번 잘못했답니다. 일단 예약은 해놨으니 남편과 시댁 식구들만 예정된 날에 모여서 식사를 했고 저는 친정엄마와 제 지인들만 따로 초대해서 조촐하게 아이 돌잔치를 했어요. 그동안 어머님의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다 들어주면서 참고 살았는데 저를 얼마나 우습게 생각했으면 저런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진짜 안 보고 살 생각이라 연락처도 다 차단했고 혹시나 집으로 찾아와도 문도 안 열어줄 생각이에요. 전부 자업자득이라 죄송한 마음 하나도 없습니다.
세아가 뭐 하고 있니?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네, 아버님, 저는 지금 일하고 있죠. 3시에 다음 수업이라 준비하는 중이었어요.
수업? 너 아직도 그 필라테스인가 뭔가 그거 하는 거냐? 요상한 딱 붙는 옷 입고 남사스럽지도 않아?
아버님, 이건 제 일이라서요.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걸 이상하게 보시는 건 아버님밖에 없어요.
무슨 소리야? 그렇게 몸에 딱 달라붙는 옷을 입고 옷난이를 치면서 돌아다니는데 그걸 사람들이 보고 손가락질하지 않았겠냐? 아무리 세상이 변해도 그렇지 남사스러워서 원. 어디 가서 내 며느리가 무슨 일한다고 말도 못하고 다니겠다.
제가 밖에서 그렇게 입고 다니는 것도 아니잖아요. 일할 때만 학원에서 이렇게 입는 건데. 아버님 대체 왜 이러시는 건데요?
나는 여자들만 있는 줄 알았는데 남자들 앞에서도 똑같이 그렇게 입고 다니는 걸 보고 기절초풍하는 줄 알았어.
요즘은 남자들도 필라테스 배우시는 분들 많아요. 그냥 전부 회원들이고 운동 배우러 온 사람들이에요.
애초에 나는 너가 그런 일 하는 줄 알았으면 우리 집안 며느리로 인정 못했어. 다른 것도 아니고 맏며느리 아니냐? 앞으로 우리 집안을 책임져야 하는 맏며느리가 남들 앞에서 몸 다 드러내고 이렇게 사는 줄 알면 사람들이 전부 손가락질하고 뭐라 할 거다.
제가 이상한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 운동 가르쳐 주는 건데. 요즘 아무도 이런 일로 손가락질하는 사람 없어요.
없긴 왜 없어? 너 그렇게 입고 밖에 돌아다닐 수 있냐?
밖에선 이렇게 안 입죠. 운동할 때만 입는 거라니까요.
너도 스스로 창피한 줄 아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당장 그딴 일 때려치우고 어디 멀쩡한 사무실 들어가서 일해. 아니면 식당에서 설거지를 해도 너가 하는 그것보단 낫겠다.
저 이거 하려고 자격증도 따고 경력도 쌓고 쉬는 날엔 세미나도 들으러 다녀요. 나름 공부 열심히 하면서 사람들 체형 교정시켜드리고 운동 알려주는 일이라 보람 있는 일이에요.
나는 그런 거 모르겠고 너 다음에 내려올 때는 그거 그만두고 내려오던지 해라. 나는 우리 집 며느리가 그런 일 하는 꼴 절대 못 본다.
아버님, 진짜 너무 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하고 뭐고 더 이상 이 문제로 말도 하기 싫어.
저는 남편과 결혼한 지는 2년 정도 됐고 결혼 전부터 지금까지 쭉 필라테스 학원을 운영하고 있어요. 동네에서 작게 하는 곳이라 강사 선생님 한 분 두고 1대1이나 2대1로 수업을 많이 진행합니다. 시댁은 시골에서 평생 농사를 지으며 사셨기 때문에 평소 얼굴 볼 일이 별로 없었어요. 처음 결혼하고 저희 사는 신혼집 집들이 할 때 한 번 오시고 그 뒤로 거의 올라오시지 않았거든요. 도시는 복잡하고 시끄러워서 어지럽다며 싫다고 하셨는데 작년 연말에 어머님이랑 1박 2일로 놀러 오셨던 적이 있었어요.
겨울이라 농사도 안 짓고 심심해서 오셨다고 해서 맛있는 음식도 대접하고 백화점 모시고 가서 어머님 아버님 옷도 한 벌씩 사드렸죠. 그리고 저는 수업 약속이 있어서 먼저 학원으로 향했는데 남편이 제가 일하는 모습을 시부모님께 보여드리겠다며 모시고 온 것이 문제였습니다. 하필 남자 회원님 수업 중이었는데 아버님이 그걸 보시더니 거의 뒷목을 잡기 직전이었어요. 제가 수업할 때는 어쩔 수 없이 딱 붙는 타이즈를 입습니다. 운동을 할 때 힘이 잘 들어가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입어야 하거든요. 하지만 아버님이 보시기에 제가 몸에 라인이 드러나는 옷을 입고 남자들과 수업을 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일 그만두라며 엄청 화를 내셨어요. 어머님이 그만하라며 말리고 그날 아버님을 모시고 내려가시면서 상황은 일단락 되었는데 그 뒤로도 종종 따로 연락해서 일을 그만두라며 협박 아닌 협박을 하시는 중이에요. 아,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아버님 정말 왜 그러시는 거야?
왜? 우리 아빠가 또 뭐라고 했어?
나보고 자꾸 일 그만두라고 하시잖아. 지금까지 내가 배워서 하는 일이 이건데. 이제 와서 그만두면 나보고 뭐 해먹고 살라고.
우리 아버지 그렇게 말씀하는 게 하루 이틀도 아니잖아. 그냥 한 귀로 듣고 넘겨.
내가 학원 그만두면 아버님이 나 먹여 살릴 것도 아니잖아. 진짜 해도 너무 하시는 것 같아.
내가 우리 아버지한테 그러지 말라고 다시 이야기할게. 옛날 사람이라서 한 번 이야기해도 말이 잘 안 통한다.
저번에 보니까 어머님 앞에서 꼼짝도 못 하시던데. 아버님 말고 어머님한테 한번 말씀드릴까?
우리 엄마? 엄마도 옛날에는 아빠한테 정말 많이 당하고 살았는데 치마만 입어도 화를 내고 밥상 뒤집고 그랬어. 근데 이제 나이 먹으니까 아빠보다 엄마가 더 센 것 같더라.
그래, 어머님이 뭐라고 하시니까 아버님도 잔소리 안 하시더라. 어머님한테 한번 말씀드려봐야겠다. 아버님 때문에 너무 힘들다고.
괜히 우리 때문에 두 분 부부싸움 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그래도 당신 힘든 게 우선이니까 일단 한번 이야기해보자.
내가 이따가 연락드릴게. 아무래도 직접 말씀드리는 게 낫겠어. 예전에는 어머님이 가부장적인 아버님에게 꼼짝 못하고 사셨다고 하는데 요즘은 두 분이 연세가 들어가시면서 아버님의 힘이 줄어들고 어머님 목소리가 커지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난 설날에 내려갔을 때도 아버님이 저한테 잔소리를 엄청나게 하셨는데 그때 어머님이 열심히 자기 일하는 며느리한테 도움은 주지 못할 망정 헛소리하지 말라고 아버님에게 큰 소리를 치신 적이 있었어요. 아버님이 기분 상하셨는지 자기가 못할 말했냐고 며느리 걱정도 못하냐며 받아쳐보기도 하셨지만 노망난 것 같은데 내다버리겠다고 어머님이 말하시는 바람에 입을 다물고 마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에게 말을 더해봤자 소용이 없겠다 싶어 어머님에게 제가 직접 일러 바치게 되었습니다.
어머님 지금 바쁘세요? 저 고민이 하나 있어요.
뭐? 무슨 고민인데? 누가 우리 며느리 괴롭혀? 누가 힘들게 하는 거야?
다름이 아니라 아버님 때문에요.
우리 영감이 왜? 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 거야?
어제 갑자기 연락하시더니 저보고 학원 그만두라고 하시잖아요. 저 이거 아니면 할 수 있는 일도 없는데.
뭐? 그 영감이 또 이상한 소리를 했어? 아니, 며느리가 열심히 일해서 버는 돈으로 용돈까지 주는데 그 돈으로 술이랑 고기도 신나게 사 먹을 땐 언제고 왜 그러는지 모르겠네.
어머님이 아버님한테 말씀 좀 잘해주세요. 저 진짜 열심히 일하면서 살고 있는데 아버님한테 이상한 여자 취급받을 때마다 마음이 너무 불편해요.
알겠다. 너무 걱정하지 마라. 내가 말 안 들으면 아주 집에서 내쫓아버리던지 할 테니까. 다시는 너한테 아무 소리 못하게 할게.
정말 감사해요, 어머님. 여름에 남편 휴가 받으면 그때 한번 내려갈게요. 어머님께 그렇게 고자질을 하고 얼마나 효과가 좋았는지 바로 다음날 아버님이 그동안 미안했다며 사과를 하셨습니다. 그날 이후로 정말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아버님이 잔소리를 하신 적이 없으세요. 나중에 어머님께 용돈 보내드리면서 전화를 해봤는데 아버님이 엄청 크게 혼이 나셨고 지금까지도 집에서 찍소리 못하고 지내신다고 해요. 옛날에 아버님께서 어머님을 하도 못살게 굴어 평생 한으로 남아있다고 하셨는데 이제는 완전 상황이 역전되어서 어머님 하시는 말씀에 꼼짝 못하는 모습이 웃기기도 하네요.
여보, 우리 올해는 진짜 집 사야 돼. 집값이 너무 무섭게 오르잖아. 진짜 이러다가 평생 집도 없이 거지꼴로 살지도 몰라.
아니, 그래도 그렇지. 갑자기 우리가 집 살 돈이 어디 있어? 전 재산이 얼마나 있는데?
여기 전세금 2억 5천이랑 우리 예금 5천 더 있잖아. 어제 집주인이 하는 말 못 들었어? 전세금 5천 올려주던가 아니면 무조건 방 빼라고 하는데. 돈 아무리 모아봤자 전세금 맞추기 힘들잖아.
우리 아파트도 지금 실거래가 5억 가까이 하지 않아? 2년 전에 여기 들어올 때 3억 3천 뭐 이랬잖아. 어떻게 2년 동안 천지가 개벽을 하냐?
앞으로 더 많이 오를 거야. 진짜 여기가 10억 갈 수도 있다니까. 그럼 우린 그때 되면 전세도 못 살고 월세 살아야 돼. 지금 대출 받아서 집 사자. 내가 은행에 알아보니까 3억까지는 쉽게 받을 수 있겠더라고.
그래, 당신은 어디로 이사 가고 싶은데?
굳이 멀리 이사 갈 필요 있어? 그냥 이 아파트 사자. 아까 아침에 출근하면서 집 앞 부동산에 붙은 거 확인했는데 고층 매물 나온 거 있더라고. 5억 조금 넘을 거야.
뭐? 여기를 5억 주고 사겠다고? 그건 너무 비싸지 않아? 그럴 바에는 우리 엄마 동네에 S아파트 알지? 거기로 가는 게 낫지.
장모님 댁 근처로 가자고? 그럼 난 불편해서 못 살아.
우리 엄마 아빠가 오라고 안 할 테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 S 아파트 당신도 알잖아. 거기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초등학교도 있고 33평이 아니라 40평대가 5억이면 살걸?
거긴 지은 지 오래됐잖아. 여긴 완전 신축인데 비교가 안 돼.
지은 지는 오래됐어도 10년도 안 됐어. 그리고 원래 고급 아파트로 지은 거라서 주차장 자리도 넉넉하고 자재도 좋은 걸 썼을 거야. 우리 아빠가 그런 거 잘 아시잖아.
그래도 난 신축이 더 좋은데. 10년 가까이 된 아파트를 그 돈 주고 사는 건 조금 이상한 일인 것 같아.
예전에 우리 엄마 아빠도 거기로 이사 갈 생각이 있었거든. 근데 내가 시집 가는 바람에 두 분이 살기엔 집이 너무 커서 포기하셨지. 거긴 전부 넓은 평수밖에 없잖아.
하긴 거긴 30평대는 아예 있지도 않더라.
그래, 진짜 고급 아파트로 만든 거라니까? 단지 내부 조경이나 커뮤니티 시설도 생각보다 깔끔하고 좋아. 내가 방금 부동산 검색해보니까 층수는 낮아도 5억 5천 정도면 43평 살 수 있네.
일단 생각 좀 해보자. 난 그래도 신축에서 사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럼 부동산 한번 같이 돌아다녀 보자. 안녕하세요. 일단 저 위의 대화는 지금으로부터 약 3년 전 2021년경에 남편과 제가 나눴던 대화를 재구성했습니다. 그 당시에 전국 집값이 이상하리만치 폭등을 하는 바람에 저희가 결혼하고 처음으로 전세를 얻어 살던 집이 2년 만에 가격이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어요. 집주인은 전세금을 매일 더 올려달라고 하는 상황이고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하다가 결국 저희도 전국적인 그 미친 짓에 함께하기로 결심을 하게 되었죠. 대출을 최대한 받을 수 있는 만큼 받아서 집을 사기로 마음을 먹은 건데 그때부터 남편과 제 의견이 완전히 갈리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무조건 지은 지 몇 년 안 된 신축에서 살고 싶다 하고 저는 입지로 보나 평수로 보나 주변 환경으로 보나 무조건 친정 근처의 넓은 아파트가 좋은 것 같았어요. 그쪽 동네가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살던 오래된 구도심이기도 하고 아파트도 10년 정도 된 곳이었지만 아무리 봐도 모든 면에서 더 좋은 조건이었거든요. 이 동네가 새로 생긴 신도시고 새 아파트이긴 해도 33평 가격이 5억 넘게 주고 살 이유는 하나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저보고 아무것도 모른다며 무조건 신축 아파트가 집값이 계속 더 오를 거라고 우기는 바람에 대출을 3억 받고 5억 2천을 주고 이 집에 살게 되었죠. 그리고 지금은 3년이 지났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여보, 내일 대출금 갚는 날인 거 알지? 통장에 돈 있는지 확인해봐.
아, 벌써 또 대출금 갚을 때가 됐나? 진짜 너무 힘들다. 그냥 우리 이 집 팔고 이사 갈까?
집을 팔자고? 여기 지금 시세 얼마인 줄 알아? 지금 4억도 안 해.
뭐? 또 떨어졌어?
안 그래도 내가 부동산 매일 확인하고 있는데 급매로 올라온 건 3억 5천짜리도 있더라. 근데 그것도 안 나가.
와, 진짜 장난 아니네. 지금 팔면 이래저래 해서 2억 손해보는 거 아냐?
지금은 못 팔지. 그냥 대출금 갚으면서 조금이라도 오를 때까지 버텨보는 수밖에 없어.
그건 그렇긴 한데. 우리 한 달에 대출금으로 150만 원 넘게 갚고 있잖아. 진짜 이젠 너무 힘들다. 그냥 손해보더라도 팔고 다시 전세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이 집 지금 팔아서 남은 대출 갚고 나면 우리 손에 얼마 남는 줄 알아? 전세는 무슨 전세야? 당장 월세 살아야 할 판이라니까? 헛소리 하지 말고 그냥 열심히 대출 갚으면서 살아.
근데 어차피 요즘 집값 다 떨어졌잖아. 우리만 힘든 것도 아니니까 조금 버텨보자.
내가 진짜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그때 내가 사자고 했던 아파트 샀으면 좋았잖아. 거긴 아직도 5억이 넘어. 오히려 3년 전보다 조금 올랐다니까?
아니, 이상하네. 분명히 오래된 아파트인데 왜 거기는 가격이 안 떨어져?
그거야 모르지. 살기 좋으니까 살고 싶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가격이 안 떨어지겠지.
당연히 새 거가 더 좋은 거 아니야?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이러니까 가장 비쌀 때 사서 몇 억을 그냥 날렸지.
그럼 지금이라도 여기 팔고 그 집으로 이사 갈까?
아니, 아까 내가 하는 말 못 들었어? 이 집 팔아서 남은 대출 갚고 나면 수중에 몇 푼 남지도 않는다니까? 헛소리 말고 열심히 일해서 대출 갚으며 살아. 본전은 못 건져도 어느 정도는 회복해야 팔든지 말든지 하지. 지금은 절대 못 파니까.
요즘 용돈도 줄고 너무 힘든데.
당신이 선택한 결과니까 버티고 살아. 실제로 이 집을 사서 이사 온 뒤로 대출금 갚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남편이 원래 용돈으로 50만 원씩 쓰고 있었는데 30만 원으로 줄였고 평소 남편이 취미로 배우고 싶다던 골프나 테니스 같은 것들도 언감생심입니다. 30년짜리 대출인데 이제 겨우 3년 갚았고 앞으로 남은 27년은 어떻게 갚아나가야 할지 솔직히 막막해요. 원래 집을 사게 되면 생활이 안정되어서 아이도 낳고 행복하게 살 줄 알았는데 대출금 갚느라 여유가 없어서 아이는 꿈도 못 꾸고 그저 하루하루 이렇게 사는 중입니다. 3년 전에 같은 돈이었는데 차라리 제가 말하는 곳으로 이사 갔더라면 저희 원금 손실 하나도 없이 다만 얼마라도 돈을 더 벌었을 거예요. 내가 하는 말은 죽어라고 안 듣는 남편이지만 저희가 같이 저지른 일이니 앞으로도 같이 수습하면서 살아야지 어쩌겠어요.
열심히 빚 갚으며 살다 보면 언젠가 다시 집값 오르고 좋은 날이 오겠죠. 이제 돈 안 벌어도 되니까 원금만 회복했으면 정말 소원이 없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